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역대 흰산의 주인들 이름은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린은 이름 자체가 산이고 이후 영흥왕으로 불리며 백두산의 옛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함, 도태, 대백도 백두산의 옛 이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완달은 여진정수에 등장하는 영웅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불함이라는 한자의 원래 우리말인 안달이 한자로 표기되면서 완달이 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역대 흰산의 주인들은 모두 산과 관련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압카와 이령은 다릅니다. 물론 압카는 산이 아닌 하늘이라는 의미라도 있지만 이령의 이름에는 특별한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이 부와 삼 부 메인 사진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알아채실 겁니다. 두 존재의 공존입니다. 빠르와 산군이 공존하고 아랑사와 아린의 옷이 공존합니다. 결정적으로 한 얼굴에 이령과 아린이 공존합니다. 제가 전에 이 차 항마전 뇌피셜 영상에서 아린이 절반의 부활을 하고 한 육체 안에 아린과 이령이 공존하게 될 거라 추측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령의 한자 뜻이 달을 이, 영혼 영으로 다른 영혼이 공존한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만 작품에 드러난 이령의 한자 뜻은 그게 아닙니다. 삼 부 이 화에 이령의 이름 한자를 풀이하면 쟁기리, 신령, 영혼영입니다. 뜻을 직역하면 영혼의 밭을 가는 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령의 형제인 대흥과 함화도 각각 발해 문왕과 십일 대왕 대이진의 연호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령만큼은 이름의 어원을 찾기 힘듭니다. 게다가 한자 뜻도 좀 어색하죠. 쟁기라뇨. 작가님께서 이령의 한자 뜻을 봐라, 쟁기라고 친히 알려주셨는데 의미가 없을 리는 없습니다. 쟁기는 밭과 땅을 갈아엎는 기구입니다. 쟁기리의 한자 뜻에는 갈아엎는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령이라는 이름의 뜻은 영혼을 갈아엎는다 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령은 이름처럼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혼을 갈아넣어 여러 실험들을 해왔고 복제체와 오손들을 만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혼을 갈아넣어 본인의 상태가 폐급이 되어가는 것 같지만 그것은 아린을 준비하는 과정이 아닐까 합니다. 쟁기질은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씨를 뿌리고 열매가 자라 익어 추수하는 농사의 과정 이전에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즉 추수의 기쁨을 위해 땅을 일구는 준비 과정입니다. 작품에서 이령의 역할은 준비하는 것이지만 그는 주인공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영 캐릭터 중 그 누구도 자신의 이름과 다른 행보를 보인 캐릭터는 없었습니다. 산군은 산과 아이들을 지키는 역할을 해왔고 묵헌은 물의 속성을 가지고 불을 제압했으며 백두산의 이름을 가진 주인들은 그 산을 지켜왔습니다. 아린이 하늘이라 추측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분명 아린은 하늘이 되기에 충분한 힘과 성정을 가지고 있고 저도 아린이 하늘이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아린의 이름 뜻은 산입니다. 분명 악마 예루리를 제압할 수 있는 존재는 하늘 압카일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이름이 가진 운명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메인 사진에는 이령과 아린이 공존하게 됩니다. 두 존재가 공존하게 되면 운명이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령과 아린은 그렇다 치고 산군과 빠르가 어떻게 공존하고 협력할지가 더 기대됩니다. 아직 산군 빠르가 직접 대면한 적은 없습니다. 힘의 차이는 이령과 아린의 차이가 산군 빠르의 차이보다 크겠지만 성격은 산군 빠르가 더 차이나는 듯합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 산군 빠르 뭐 이런 애들이 전투에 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파워 밸런스 붕괴를 말씀하시면서 산군 빠르, 가우리 무케는 뭐하냐 라고 말씀하시지만 이미 압카와 아린의 항마전에서 겨우 타이지급인 추이가 아린의 결계를 뚫어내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산군과 빠르가 삼 부에서 언급된 초강자급으로 추측되는 진해가 말한 그분 혹은 바다의 백고광 등의 힘을 받거나 둘이 퓨전을 해서 큰 힘을 얻게 될 수는 있으나 분명 아린의 부활 이후 큰 전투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추측합니다. 근데 진짜 산군 빠르 추이, 가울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지는 요즘입니다. 물론 저는 지금도 재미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름과 같은 행보를 보일 또 하나의 존재, 상규. 요즘 어, 뭐 상규냐 중규냐 하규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호랑이 형님이라는 작품을 완결하고 보면 이렇게 느낄 겁니다. 그는 상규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